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육십육 쪽을 전후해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십, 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르시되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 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구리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주님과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 역사에는 가정이란 없다 이런 말이 있지요. 그러니까 역사를 기록하고 역사를 볼 때 만약 뭐뭐 했더라면 이런 말은 없더라, 없다는 거예요. 지나가 버린 시간은 다시 돌아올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과거의 일에 매여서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가장 큰 한계가 바로 이거예요. 만약 뭐뭐 했더라면 여기에 빠져 있는 거죠.
분명히 내가 이 일을 잘못해서 실패를 했는데, 혹은 내가 잘못된 길로 들어섰는데, 아, 내가 만약 뭐뭐 했더라면, 이거에 빠져가지고 뭐 아무 일도 못하고 있는 거죠. A와 B를 선택해야 되는데 A를 서, 선택해서 큰 손해를 입었어. 아, 내가 B를 그때 선택했어야 내가 망하지 않는 건데, 이런 말 해보았자 아무런 소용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그런데 계속 거기에 매여 있으니까 자기 스스로를 계속해서 자기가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원인과 이유를 깊이 파고들어서 계속해서 생각하게 하고 또 생각하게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이 인과관계로 이루어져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어, 관계에 따라 움직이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일도 우리에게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고 했는데 정말 콩 심은 데 콩만 나던가요? 팥 심은 데 팥만 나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죠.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교통사고 피해자, 피해자, 나는 분명히 교통사고 피해자인데 어느 순간 내가 뭐가 되어 있어요? 가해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 난 잘 믿었을 뿐인데 오히려 큰 고난을 당할 때도 있어요. 인생사 새용지마라는 말처럼 오늘의 행복이 내일의 불행이 되기도 하고 오늘의 불행이 내일의 행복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일을 보면서 이유도 없고 원인도 알 수 없는 우연이다 생각하고 살아가죠. 우연이다. 그러니까 요즘 애들 말로 나만 아니면 돼, 나만 그런 불행에 빠지지 않으면 돼, 이러고 그냥 억지로 억지로 살아들 갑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논리와 원인과 결과 그런 걸로 다 설명할 수 없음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고 선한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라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난 삼남매가 만난 삼남매가 있었어요. 특별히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은 이 삼남매를 사랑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나사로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예수님께서 들으셨는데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가 죽은 지 나흘째 되는 날이었고, 또 예수님께서 이틀을 더 유하시다가 베다니에 왔으니까 미루어 보자면 나사로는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위독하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거의 죽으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뭐 갈 수가 없는 처지다 이 말인 거죠.
예수님이 그 나사로가 죽은 후에 찾아왔는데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마리아는 동네 어귀까지 찾아왔죠. 하지만 마리아는 많은 손님을 받느라 그랬, 맞이하느라 그랬는지 예수님께 섭섭한 마음이 있어서 그랬는지 나와 보지 않았습니다. 마르다는 아쉬운 마음을 털어놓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함께 읽어볼게요. 마르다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라도 나는 주님께서 구하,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줄 압니다. 아멘. 믿음이 좋아 보이는 고백이죠. 하지만 마리, 마르다 역시 계속 뭐에 빠져 있는 거냐면 만약 뭐뭐 했더라면에 빠져 있어요. 예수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오라비가 죽지 않았더라면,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더라면 자기가 지금의 이런 슬픔에 빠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마르다에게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좋아 보였던 마르다는 그 말을 온전히 믿지 못해서 마지막 때에 다시 살아날 것은 나도 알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무엇이나 다 들어주실 것 같이 고백했지만 당장 나사로가 무덤에서 살아날 것이라는 것은 마르다는 믿었어요? 못 믿었어요? 못 믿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에 빠져 있어요? 만약 오라비가 죽지 않았더라면, 만약 예수님께서 계셨더라면, 고쳐주셨더라면, 만약, 만약, 만약 그 만약에 빠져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은 하면서도 그 사랑을 의심하기도 하고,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정작 누구 문제만 해결하지 못해요? 내 문제만은 해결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르다처럼 예수님이 무엇이나 할 수 있는 분이라고 고백을 하면서도 정작 자신은 하나님이라도 할 수 있는, 할 수 없는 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만약 뭐뭐 했더라면에 빠져 있는 사람이에요. 나사로가 죽은 것도, 예수님이 거기 계시지 않은 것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자신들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 오히려 그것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큰 역사를 보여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면 만약 뭐뭐 했더라면 말하지 않았겠죠. 마르다는 오빠가 죽은 것도 당장 보지 못해서 있는 슬픔은 있지만 그것으로 그 슬픔 가운데 빠져서 죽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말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오늘도 예수님을 살리고 변화, 예수님은 살리시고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는 말씀의 힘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는데 이 말씀의 힘을 믿지 못하면 힘을 잃게 되고 빛을 잃게 되고 인, 그러니까 인간적인 논리적인 이해나 인간의 논리에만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다른 길로만 가고, 만약 뭐뭐 했더라면, 저게 저렇게 됐더라면, 내가 이렇게 살 사람이 아닌데, 이런 말만 하고 있는 거죠. 만약 뭐뭐 했더라면이라는 말에 빠져서 슬픔에 빠져있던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만약 뭐뭐 했더라면 이라는 말에 빠져서 슬퍼하고 있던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너희 앞, 너희 오빠가 죽은 것, 지금 죽어서 당장은 슬프지 모르지만 그것이 너에게 영원한 슬픔이 되지 않을 것이고, 부활을 통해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기쁨을 회복하게 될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죠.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그 원인과 결과를 알 수 없는 불행들이 찾아오더라도, 닥쳐올지라도 만약 뭐뭐 했더라면에 빠지지 말고 우리에게 부활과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찾아야만 한다라고 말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찾을 때 영원한 생명이 시작되고 영원한 행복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동네 바깥에서 마리아도 부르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난 마리아가 마르다와 똑같은 반응을 보여요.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은 비통히 여기셨어요. 그리고 함께 눈물을 흘리셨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는 눈물을 흘리셨다. 단 세 단어로 이루어진 헬라어 문장입니다. 이 문장은 가장 짧은 구절이면서도 우리에게 가장 깊이 있는 말씀을 줍니다. 예수님은 왜 눈물을 흘리셨고 왜 예수님이 중요할까요? 그만큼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를 사랑하신다는 의미겠죠. 자녀가 잘못되면 부모는 피눈물을 흘린다고 하죠. 왜일까요? 부모가 자녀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은 하나님인 동시에 인간의 모든 감정을 똑같이 갖고 계신 참 인간이라는 말씀도 됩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감정을 가지고 눈물을 흘리신 거죠. 집안에 있는 벌레가 죽었을 때 통곡하며 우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죠? 그러나 사랑하는 부모, 형제, 친구를 잃었을 때 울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보고 눈물을 흘리신 이유는 나사로를 그만큼 사랑하셨다는 의미고, 또 비통히 여기셨다라는 문장을 통해서 보자면 마르다와 마리아가 아직도 자신을 제대로 알아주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한 섭섭함의 눈물도 될 겁니다. 하여간 예수님께서 흘리신 눈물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원자의 눈물이고, 또 나사로뿐 아니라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절대적인 사랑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의 눈물. 그만큼 우리는 주님께 넘치는 사랑을 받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이 동물과 다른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욕을 할 때 동물에 빗대어 욕을 하잖아요. 그만큼 가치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떤 한 사람도 가치가 없고 소중하지 않은 존재들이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그렇게 여겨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런데 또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신 분이 이 사람을 죽지 않게 할 수 있을 테, 있었을 텐데 이렇게 말합니다. 이처럼 사람의 죽음은 아직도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와 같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믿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은 또 만약 뭐뭐 했더라면 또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 눈먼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이 당신이 여기 있었더라면 나사로 죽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계속 죽음의 문제를 누구한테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예수님께 맡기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사람들은 모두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기 때문에 죽음의 원인과 숨은 이유에 대해서 모두가 궁금해하고 무언가 풀려고 하지만 그건 누구에게만 가야 풀리는 거예요. 예수님께 가야 풀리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사람들은 사람의 생각으로만 예수님을 평가하고 있고 나사로의 죽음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왜 예수님께 살리지 않았느냐는 식으로 예수님 앞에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 그런 사람들을 보며 예수님은 비통하게 여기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사로를 죽음으로 몰고 간 사망의 권세에 대해 분노하시고 또 무덤 앞에 가서 그 분노의 대상과 마주하시죠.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을 옮겨 놓아라 하시니 죽은 사람의 누이 마르다가 말하였다. 주님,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어서 벌써 냄새가 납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데도 마르다는 계속 못 알아듣고 있어요. 그죠? 마르다를 지금 가로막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돌이죠. 돌. 큰 돌. 무덤을 막고 있었던 큰 돌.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그 돌을 옮기라고 명령하세요. 이건 뭐 권위주의가 있어서 나는 내가 그런 일 따위는 하지 않을게라가 아니라 사람이 할 수 있는 일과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사람이 할 수 있는 일과 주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을 구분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믿음, 마르다의 믿음을 방해했던 것은 뭐예요? 돌, 첫 번째는 돌이고 두 번째는 냄새였어요. 냄새. 시체가 썩는 냄새. 뭐 저는 시체가 썩는 냄새를 직접 맡아보진 못했지만 동물이 썩, 죽어서 썩은 냄새는 맡아봤거든요. 뭐 비슷하겠죠, 뭐 그죠? 사 일이나 지나서 시체 썩는 냄새가 벌써 나는데 주님은 왜 그러실까? 부활과 생명을 믿는다며 고백하였으면서도 마르다는 아직도 무덤을 막고 있는 돌과 그 냄새 때문에 마음이 급해지고 예수님이 어떤 존재이신지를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예수님은 믿음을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고 내가 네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마르다에게 부족한 것은 믿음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귀한 영적 진리가 나옵니다. 믿음은 한순간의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을 절대 한순간의 고백이나 결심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믿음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믿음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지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내 안에 있는 불순종의 잔재를 계속해서 지워가는 일이고, 계속해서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한 번의 믿음, 한 번의 고백으로 믿음이 완성된다면 믿음을 갖지 못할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예수님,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그 믿음을 우리는 잘 끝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지켜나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인품을 예수님의 인품과 같이 만들고, 하나님을 그동안 나를 위해 내 기쁨을 위해 일했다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일하고, 내가 조금도 양보하기 싫어하고 희생하는 걸 싫어했다면 양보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이성의 산물이 아니라 은혜의 산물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니 겸손히 주님께 믿음을 구해야 되고 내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끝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하지만 마르다는 아직도 인간적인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물으실 때 그때그때는 계속해서 대답은 하고 있지만 무덤을 가로막고 있는 돌과 냄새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때로 그럴 때가 있죠. 믿음을 믿음에서 흔들리고 믿음이 있다고 말하지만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책망하시거나 마리아를 책망하시지 않았다는 모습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은 마르다를 끝까지 챙겨주십니다. 믿음으로 영광을 본다는 것을 말하지 않았느냐? 본다고 하지 않았니? 너 그것도 아직도, 아직도 모르니? 일로 와서 좀 매를 맞아야겠다? 그러시지 않았어요. 마르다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사로를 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만일 우리의 믿음이 없을 때 그때그때 책망하셨더라면 우리가 지금 살아남아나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에서 흔들려서 죄악된 길로 갈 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우리를 책망하셨더라면 아마 여기에 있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 사랑에 어떻게 우리가 반응해야 되는지를 예수님이 또 몸소 보여주십니다. 사람들이 돌을 옮겨놓자 예수님은 기도하기 시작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그 돌을 옮겨놓았다. 예수께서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말하였다. 아버지, 내 말을 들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지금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변한 것은 뭐만 변했어요? 돌만 옮겨졌어요. 나사로 살아났어요? 안 살아났어요? 안 살아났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우리에게 죽기까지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님께 우리가 해야 할 반응은 감사라는 거예요. 불평불만이 아니고 시기하는 마음도 아니고 물에서 건져냈더니 보따리 내놔라는 심보도 아니고 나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던 나를 항상 좋은 쪽으로 인도해 가고 계시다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는 겁니다. 내야 나에게 무엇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나에게 성과가 왔기 때문에 감사하는 건 누구나 감사할 수 있어요. 그건 믿지 않는 사람도 감사해요. 그, 그건 도덕 시간에 배우는 거잖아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죽음까지도 이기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해서 우리가 삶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원치 않는 일이 벌어질지라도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저 내가 먼저 감사하고 감사헌금하고 제물도 바치고 이러면 하나님께서 이루어주겠지, 뭔가 대가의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이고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만큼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서 그냥 예수님께서 죽은 자도 살리실 만한 능력이 있다. 그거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게 틀렸다는 말이 아니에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예수님께서 나를, 저와 여러분을 얼마만큼 사랑하고 계신지를 우리가 알아야 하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갈 것인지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미 그걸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거기에 있지 않은 것이 너희를 위해서 도리어 잘된 일이므로 기쁘게 생각한다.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믿게 될 것이다. 그에게로 가자. 그가 누구예요? 여기서 말하는 그가 나사로예요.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으시면서 기쁘게 생각한대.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뭘 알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능력을 알았고 자기에게 그런 권세가 있음을 믿었기 때문에 내가 가서 나사로를 살려주면 된다. 그걸 통해서 너희들이 믿게 될 것이다. 그걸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나사로가 살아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분께 얼마나 놀라운 권세가 있는지, 그렇다면 내가 그것을 믿는 사람이라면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갈 것인지, 그것이 더 중요한 거죠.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더 넘치도록 풍성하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죽은 나사로는 분명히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나사로는 또 죽었다니까요. 결국엔 또 죽었을 거예요, 나사로는. 그죠? 지금까지 살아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어찌됐든. 예수님은 병자들을 치유해 주셨지만 그 병자들을 치유해 주신 것에는 목적이 분명히 있어요. 죽은 자도 살리셨지만 그 죽은 자를 살리신 목적이 있어요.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 주님의 영광을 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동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발 보잘것없고 쓸모없는 미로가 만약 뭐뭐 했더라면, 만약 뭐뭐 했더라면에 빠져있지 말고 지난 일이 아쉽고 후회가 되더라도 그 일들을 통해서 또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놀라운 사랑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주님을 향한 믿음을 구하며 찾는 성도님들 되실 때 주님께서 더 큰 축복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